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리아 아재들이 사랑하는 쿠팡에서 판매량이 가장 높은 당구 그립 베스트 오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고리나 선수용 투명 롱 그립입니다. 이 그립은 최고급 의료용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품질뿐만 아니라 그립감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또한 투명이어서 고유의 큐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므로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자세한 가격은 영상 또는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비스트 프리미엄 라텍스 당구 그립은 상품평이 입증하듯 많은 사용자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큐가 미끄러워서 손에 땀이 많으신 남성분들은 자주 큐미스가 나지 않으신가요? 비스트 프리미엄 라텍스 당구 그립은 그립감이 좋아 많은 사용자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재질 또한 라텍스 소재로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반면에 땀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손이 건조해도 안정적이고 단단한 그립감을 제공하는 그립으로서 특이한 점은 그립이 입체감 있게 음각, 양각으로 제작되어 더욱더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평소 관리도 용이하다고 하니 내 큐가 소중하신 분들에게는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보너스홈 당구 큐 큐 그립입니다. 저의 개인 큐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 큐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큐 그립을 항상 사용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투명 큐 그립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완전 투명으로 큐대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며 게다가 세 개 입으로 아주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지금 무려 칠십 퍼센트의 할인을 한다고 하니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가격은 사만 삼천사백 원이지만 고정 댓글 하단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게 되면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이천팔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롬백스 큐 롬백스 스킨핏 당구 그립입니다. 세 가지의 색상이 있으며 모든 색상이 고급스러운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저의 추천은 제트 블랙이며 무광의 은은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게다가 다양한 테스트로 사용성을 입증했다고 하니 땀이 많으신 분들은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심지어 당구 전문가들까지도 그립감, 힘조절 모두 만족스러웠다고 하니 믿을만하죠. 가격은 당구 그립 중에서도 합리적인 가격인 만 칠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상으로 판매량이 가장 높은 당구 그립 베스트 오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쇼핑 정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